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There must be something about her features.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은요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에요. 근데 제가 삼 일 동안 쉬어요. 그래서 이제 삼 일 연휴를 또 잘 보내보려고 아침에 이제 할 일하고 이제 아침 만들어 보려고요. 옴, 오믈렛 만들려고요. 계란이랑 토마토 그리고 시금치 그리고 아보카도 옆에 사이드로 하고 짠! 그래서 오믈렛이랑 토스트랑 토마토랑 아보카도랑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네. 안녕 여러분. 이제 옷을 입고 갈아입고 친구들이랑 카페를 갈 거예요. 이렇게 쓰리몽키스라는 카페를 갈 거예요. 여기 뭐 멕시칸도 팔고 이탈리안도 팔고 뭐 다 팔거든요. 이렇게 케이크 베이커리도 많이 팔고. Sorry, go ahead. 뒤뜰 있거든요, 나가면. 뒤뜰. 음, 더 윤기가 나고 이렇게 돌려줘야죠. 한번 이렇게 쫙 피자 시켰어요.
주 아홉 가지.
잘 먹겠습니다. 부드럽게.
유튜버에서 힘드네요.
해가 지고 있고요. 오늘 여덟 시 반이랑 열두 시에 불꽃놀이를 해서 막 그거 옥상에 보러 갈 것 같아요. 뭐 지금 알에스에이를 따고 있어요. 알에스에이가 그 알코올 주류 이제 서빙하려면은 따야 되는 거거든요, 꼭. 그래서 이거 지금 저번에 반하고 오늘 지금 반하고 있어요. 하는 중에 친구가 커피 사와서 먹겠습니다. 빨리 다 오늘 다 끝낼 거예요. 올해 안에. 여러분, 일월 일일이 돼서 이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요. 이번 달의 주제는 clarity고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뭐냐면은 이거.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꿀 용기를 가지고 바꿀 수 있는 것 없는 걸 구분 지을 지혜를 가져라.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않게, 바꿀 수 없는 것에 매달리지 않게 하기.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마쳤고요. 포커스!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은 일월 일일이 되었어요. 어저께는 그냥 집에서 룸메이트랑 같이 firework 좀 보고, fireworks가 여덟 시 반에 옥상 가서 보고 열두 시에도 보기로 했었는데 룸메이트가 <laughs> 잠들어가지고 혼자 봤어요. Anyway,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요가 그리고 명상 했고, 오늘 Daily Stoic도 읽었고, 어, Life Savers 했어요. 음, 일월 일일이니까 잘 시작해야겠죠? 일 년에 제일 처음 시작이니 십 년이 또 새로 시작되는 해니까, 그죠? 이제 저는 올해 경제 공부를 좀 많이 해보려고, 이제 자기 개발에 대한 거는 꾸준히 해야 되겠지만, 어, 작년이랑 재작년이랑 조금 많이 봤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가는 것 같고, 그래도 꾸준히 할 예정이고요. 올해는 좀 경제 공부를 해볼 생각이에요. 제가 경제가 약간 조금 약해서 숫자에 좀 약하고, 그래서 올해는 좀 경제 공부에 집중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읽는 책은 Unshakable, 토니 로빈스 책이거든요. 예전에 읽었던 토니 로빈스 책은 엄청 두꺼워서 <laughs> 잘 그때 막 억지로 읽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laughs> 역시 그게 딱 와닿는 책을 읽어야 되는 펀드, 펀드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 인덱스 펀드. 저는 그것도 처음 알았어요. 뮤추얼 펀드, 인덱스 펀드 이거의 차이점. 음, 그래서 좀 재밌었고 어제 공부하는데, 어, 오늘은 이제 날씨가 또 좋으니까, 어, 여기 바로 앞에 사우스뱅크 인공비치에 가기로 했어요, 룸메랑. 그래서 거기 가서 책도 좀 읽고 수영도 하고 행복함도 느끼고 <laughs> 이제 하루를 또 잘 시작해볼까요? 그러면은 모닝 루틴 했으니까 책 좀 읽고, 룸메가 또 잠들어가지고 책 좀 읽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읽고 있는데요. 무지는 축복이다 라는 말이 있다. 당신의 재무 상태에 관한 한 무지는 결코 축복이 아니다. 무지는 고통과 빈곤이다. 완전 뼈를 때리시네요. 이제 그래서 읽어볼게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제 경제 공부를 좀 시작하려고 일단은 개념 잡는 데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읽고, 이거는 이제 하, 빨리 다음 주까지 갖다 줘야 되는데 아직 반밖에 못 읽어서 이것도, 이거는 저의 그 spirituality를 위해서, 저의 그 정신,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읽는 것이고, 이거는, 어, 무지를 벗어나기 <laughs> 위해서 읽는 책이고, 그리고 저 스토익은 지혜를 위해서 읽는 책이고. 아침에 할 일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약간 미국 거 책이지만 이렇게 밑에다가 국내에 적용되는 설명도 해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세금이 다른 거랑 뭐 펀드의 비용 이런 게 이제 또 다른 게 나와 있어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Two hours later.
안녕, 이제 장보러 나왔어요. 뭐지? 살 게 좀 있어서 비치 가기 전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장바구니를 들고 다녀야 돼요. 콜스로 갈 거예요. 그럼 같이 장보러 가볼까요? 아, 날씨가 엄청 좋다 진짜. 빨리 가고 싶다. 조금 더 햇볕이 완전히 위에 떴을 때 가려고, 한 1시쯤에. 그래서 장을 좀 보고 살 게 좀 있어서 갑니다. 콜스를 갈 거고요. 뭐가 필요한지 적어야 돼요. 그래야 안 까먹고 과소비를 안 하게 되겠죠? 저는 이것만 사보도록 하죠. 요거만 살런지 모르겠네요. 음. 먼저 바나나 살게요. 이거를 살 여러분 이렇게 뭐 ingredients를 볼 때요. 이게 읽을 수 없는 거면은 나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읽을 수 있는 거죠. Pumpkin, carrots, sweet corn, wheat flour, ground chickpea, curry powder, herbs and spice, and wheat fiber. 그래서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걸 사는 게 좋아요. 무조건 막 이거를 이렇게 사라고 하면 너무 엄격하니까 살 수가 없겠죠. 특히 한국에는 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 읽을 수 있는 걸로 사는 게 좋겠죠? 계란도 열어보고 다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확인하고 사요. 자, 저 장본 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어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protein이 계란이에요. 뭐랑 먹어도 제일 맛있어요. 저는 계란이랑 아보카도랑 참치랑 이렇게 먹는 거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계란, 아보카도, 참치, 바나나, 그리고 어, 약간 버섯이에요. 버섯이 되게 크거든요. 크고 싱싱해요. 그리고 저는 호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시금치랑 로켓 같이 들은 거 샀고요. 이거는 현미밥이고 사과 이거 조그만하게 많이 들어가지고 아침에 먹거나 스낵으로 먹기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블루베리 요거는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그 다음에 치즈도 샀고요. 샌드위치에 넣어 먹게.
그 다음에 두부도 샀어요. 이거는 김치찌개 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샐러드 위에 이렇게 요리해가지고 얹어 먹게. 아, 요거는 버거 패티인데요. 어, 요거는 저는 curry pumpkin이랑 corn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고기가 안 들어가 있고 그냥 햄버거 안에다가 bun으로 이렇게 먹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요리해서 위에 샐러드에 얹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서 샀고요. 요거는 이제 드레싱인데 베트남 스타일 탕기 드레싱이에요. 제가 드레싱을 뭐 올리브 오일이나 소금이랑 후추로 많이 먹는 편인데 가끔 심심할 때도 있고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냥 요거 넣어서 먹게 탕기 드레싱 샀고, 요거는 타임이에요. 이거 참깨로 만든 건데요. 어, 드레싱 만들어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고소하고 맛있어서 이거 샀고, 그다음에 gluten free 쿠키 샀어요. 저는 쿠키가 자주 가끔 자주 먹고 싶기 때문에 샀고, 그다음에 코코넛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코코넛 water랑 코코넛 요거트, 그다음 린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corn chip이에요. 요거 올리브영에도 비슷한 거 팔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Sweet and salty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sweet and salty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유칼립투스인데요. 이거 되게 다용도인데 저는 빨래할 때 넣어요. 이거 빨래할 때 넣으면은, 어, 냄새도 되게 좋고 더 빨, 더 깨끗하게 빨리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 되게 좋아해요, 냄새. 그래서 요거 샀고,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장본 거를 보여드렸어요. 마음이 부자 된 느낌이에요. 한동안 건강하게 먹어야겠어요. 아, 올해는 건강하게 먹어야죠. 네, 그래서 역시나 제가 계획한 것보다 더 많이 <laughs> 사게 되었지만 at least 까먹진 않았잖아요. 그죠? 까먹진 않고 <laughs> 까먹지 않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그래서 책 읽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와서 이렇게 샤워를 했고요. 이렇게 세상 시원하네요. 씻고 나니까. 지금 이제 친구고 룸메이트가 파스타 만들어준다 그래서 파스타 막, 어, 냄새 냄새 쩐다.
기름이 많이 안 들어갔어.
그리고 와인을 사왔기 때문에 와인이랑 같이 먹을게요. 나 대낮부터 와인을 먹어본다.
라임?
와인이요, 와인! 이렇게 이제 면이 준비가 됐네요. 아, 네?
뭐 샀는데요? <laughs> 샀는데?
아니 아니. 마늘과 고춧가루가 들어가네요. 고춧가루인가요, 선생님?
칠리요.
아, 칠리요.
네, 고춧가루 영어로 칠리.
<laughs> 영어로. 어, 냄새 너무 좋다, 야. 그럼 면은 언제 넣는 건가요?
지금 넣으려고요.
아, 예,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게 옮깁니다. 아, 뜨거워. 오, 엄청 맛있어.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와인이랑 같이 먹을게요. 와인잔이 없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Three hours later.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친구가 또 밥을 해주네요. 그래서 저는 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친구가 파스타를 틀어놔가지고 파스타 지금 보는 중. 재밌네, 오랜만에 보니까. 여기는 요리하고 있는 중이시고요. 찹스테이크, 삼겹살, 마늘, 그리고 콘, 김치 이렇게 먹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laughs> 자, 오늘은요 마지막 쉬는 날이 되겠어요. 근데 쉬는, 쉰다기보다는 오늘은 제가 고객님이 두 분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쉬지는 못할 것 같고 오후부터 다섯 시부터 또 고객분이 있어서 오늘은 두 분 운동 가르치고 또 아까 전에 좀 전에 오늘 그냥 좀 쉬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친해진 오빠, 여기 원래 전 주인분이 목이 다치셨다 그래서 잠깐 봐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을 하게 되었네요. 어, 이제 그래서 배가 고파져서 밥을 먹어볼 거예요. 오늘은 점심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샌드위치 빵이 필요하겠죠? 일단은 빵을 넣고 딥을 한번 그냥 스프레드처럼 발라볼 거거든요. 맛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분은 마쳤고요. 한 분 이제 더 할 거라서 지금 이제 오신다 그래가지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내일 또 출근하기 때문에 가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오늘 브이로그 마무리하고요. 삼 일 동안 저랑 같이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부터 또 일을 시작하니까 여러분들도 화이팅, 저도 화이팅! 바이!